네, 안녕하십니까. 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구매한 알리의 결과물들이 도착했습니다. 어, 이번에 많이 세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샀고요. 방금 영상을 찍다가 이걸 안 갖고 와가지고 가져왔는데, 사실 요 시계, 음, 요 시계는 아빠가 한 거의 이십 년이 넘게 아주 오래전에 시, 선물을 해주신 시계입니다. 클래식 시계고요. 음, 여전히 잘 갑니다. 정말 대단하죠. 가짜임에도 불구하고 가짜라는 건 없습니다, 세상에. 음, 누구가 어떤 마음으로 선물했느냐가 남아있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이 시계는 원래 요 줄로 돼 있었던 거고, 요런 어떤 그 특이한 요런 방식 있잖아요. 요런 걸로 돼 있었던 건데 이번에 알리에서 세일을 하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가죽이 상당히 좀 두툼하면서 괜찮고, 요것도 약간 요렇게 보시면, 어휴, 좀 새 거라 빡빡한데, 어우야, 씨. 아, 이걸 눌러야 되나봐요. 음, 어, 누르고 이렇게 풀르는 그런 구조네요. 누르고 푸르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시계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이건 십팔 밀리미터짜리더라고요. 그래서 십팔 밀리미터짜리를 하나 샀어요. 딱 맞죠? 그리고 이런 것들도 들어있습니다. 이 시계. 이게 클래식 시계를 모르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지만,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샀고 또 하나를 더 샀습니다. 그냥 서브로. 가격은 한 삼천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오, 요거는, 오, 제가 약간 갈색 가죽으로 샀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이미 달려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달려 있고 아주 좋습니다. 십팔 밀리미터용. 그래서 이렇게 샀고, 어, 생-, 상당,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고, 어, 뭐 사실 구조는 다 똑같아요. 뭐 거의 대부분의 똑같은 공장에서 생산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검정색은 이미 있었으니까 갈색으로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이게 되게 이 아이폰, 아, 아이, 어, 애플워치죠. 애플워치 같은 거에 익숙해지신 분들에게는 이런 게 뭐냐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요. 근데 이 클래식 시계의 매력은 상당해요. 음, 개인적으로 클래식 시계라는 그 이 영역, 이 영역이죠. 이 영역은 앞으로도, 어이씨, 뭐야. 어, 이런. 이게 되게 빼기가, 어, 야, 이게 쉽지 않네요. 당연히 쉽지 않아야겠죠. 왜냐하면 이게 쉽게 떨어지면 당연히 고장이 빨리 나는 거니까 탁 빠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시간을 끌 게 아닌데, 음. 시계를 전문적으로 고치시는 분들이 하면은 금방 할 텐데, 이런 게 들어 있었는데 이게 아마, 아, 이건가? 이렇게 딱 찝으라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찝어 볼게요.
어, 오, 이렇게 찝어서 빼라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아, 요즘에는 진짜 중국이 엄청 뭔가 디테일, 디테, 와, 이, 야, 이거였네. 대박이다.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빼라는 것 같아요. 진짜 이런 거를 넣어줬다라는 거에서 이 요즘 그 알리, 알리는 뭐 중국 거니까 중국의 디테일이 어마어마해졌다라고 느껴집니다. 와, 바로 빼지네요. 이게 없었으면 안 될 뻔했습니다. 자, 일단 요렇게 되는 것 같죠? 음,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으니까 끼고요. 딱 맞고, 음, 그렇죠. 맞고 얘를 찝어서 좀 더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야, 이게 되게 빛이 필요한. 오, 됐다. 아, 이런. 거의 들어갔었는데, 오, 아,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네요. 다시. 오, 아, 야, 이게 잘 될 것 같으면서도 잘 안 되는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됐고요. 여긴 됐고, 여기만 잘 들어가서 맞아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런 클래식 시계들은 디테일이 좀 필요해요. 뭔가 구멍에 맞아줘야 되는데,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탁 탁 해야 되는데, 어, 됐다. 탁 됐습니다. 이렇게. 이야, 되게 느낌이 좋아요. 왜냐면 이 시계는 원래 처음부터 검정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시계에다가 가죽 시계, 이게 뭐 당연히 가죽 건데 가죽 중에 갈색을 넣은 건 처음이거든요. 와, 시계가 달라졌습니다. 이거를 준 알리 정말 칭찬합니다. 진짜 알리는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상당히 알리를 좋아합니다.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정말 매력 있는 회사인 것 같고, 음, 일단은 요거는 다시 여기다 보관하는 게 낫겠죠. 여기다 이렇게 보관을 해서 밀봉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 시계통이 거의 이십 년 된 시계통, 오, 이것도 다시 넣고요. 얘도 거입니다. 음, 아무튼 그런 걸 다 떠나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파랑색 스티커는 뛸게요. 오, 여기 사실은 이 파랑색 스티커가 <laughs> 저걸로 바꾸려고 했었는데, 아, 그것까지 하면은 일이 너무 커진다. 음. 오, 야, 야오, 좋습니다. 좋아요. 음, 좋고, 또 좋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게 이거를 해보신 분들도 있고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열어요. 얘를 연 다음에 나의 손에 맞게 한 요 정도 이 정도에 맞게 이렇게 딱 고정시켜 놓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손에 딱 대면 이렇게 딱 넣고, 음, 제 손목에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에서 여기다 딱 넣어주면 돼요. 음. 근데 이게 보통은 이 가죽이라는 게 되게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가죽은 땀에 어마어마하게 약합니다. 음, 그래서 여름에 차고 다니면 바로 삭아요. 음, 그래서 이 시계를 이렇게 가죽 시계를 사시면 저의 루틴인데 이렇게 살짝살짝 내 손목에 맞게 어느 정도 이렇게 밴딩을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내 손목에 이렇게 밴딩이 감기는 것보다는 이렇게 밴딩을 주고 나서 먼저 이렇게 동그랗게, 음, 이렇게 주고 나서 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매력 있는데요. 갈색 시계. 어, 이번 주에 한번 차봐야 되겠습니다. 음, 너무 매력 있다. 잘 샀다. 음. 그리고 이거만 샀느냐? 알리에서 하나만 사지 않죠. 짜잔. 이거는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페디라는 자격증. 저는 페디라는 자격증을 땄습니다. 어드밴스드고요. 그래서 그걸 샀는데 그 모자가 한, 이것도 얼마 안 해요. 얼마 안 하는데, 아, 막 쓰는 모자가 좀 필요합니다. 물에 젖어도 되고. 아, 요게 조금 조잡하긴 합니다. 사실 뭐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그 이 이렇게 수가 나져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상당히 삐뚤빼뚤하고요. 조금 실망스럽긴 하네요. 음, 역시 이게 한계인가. 물론 얘는 거의 뭐 이삼천 원밖에 안 하는 상당히 싼 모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쓰기 딱 좋습니다. 그냥 막 쓰고 다니기. 근데 이거 페, 프린트 좀, 하, 프린트를 좀 삐뚤빼뚤하게 프린트를 했네요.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그런 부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그냥 쓰고 다니기 좋다. 그냥 왜냐면 얘는 막 젖을 거거든요. 막 젖을, 젖고 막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게 좀 있을 거라서, 어, 이렇게 그냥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조금 아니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음, 다이빙 갈 때 쓸 겁니다. 그리고 짜잔, 이거는 뭐냐면 시계 보관함이에요. 시계 보관함인데 이 제가 갖고 있는 그 방수 가방, 방수 가방의 모양을 본따서 만든 이렇게 조그맣게 생겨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어, 어떻게 여는 거지? 음, 이렇게 열면 바로 시계 보관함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탁 보관을 하는 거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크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찌 됐건요. 이게 조금 밑에가 조금 더 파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관하는 어떤 그런 용도. 약간 장난스럽지만 그래도 좀 좋은 시계를 보관할 땐 이렇게 보관한다. 왜냐면 이제 이렇게 시계를 보시면 제가 이제 차잖아요. 이렇게 차면 음, 조금 넉넉하네요. 음, 이렇게 넉넉할 때는 얘를 한 칸을 더 줄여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얘를 빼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음, 하나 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서 차주면 됩니다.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의 그 두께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딱 되는 건데 이 정도의 두께감으로 차고 다니는 거고, 다 끝났으면 이렇게 딱 눌러서 풀르는 거죠. 아직은 음, 아직은 음, 이게 새 거라서 그렇다. 조금 이제 이게 손에 이렇게 있다 보면은 점점 그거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관하는 거죠. 이렇게 놓고 이제 시계, 시계 보관을 위해서 이렇게 탁, 딱. 괜찮죠? 좋습니다. 세 번째 상품입니다. 세 번째 상품. 음. 요거는 정말 사고 싶었던 거예요. 어떤 거냐면 시계를 보관하는 케이스거든요. 와, 퀄리티 미쳤네. 와, 이것도 한 오천 원밖에 안 해요. 야, 이 가죽의 질감 보십니까? 이 마지막에 이, 이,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오천 원이라니. 오, 이것도 되게 좋아요. 우와, 야, 이거는 정말 너무 멋진데요? 이게 빠지는 건가? 아, 빠지는 건 아니고, 이걸 안 빠지면, 이게 안 빠지면 어떻게 시계를 여기다가 걸지? 아, 오, 아. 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어, 아까 시계 빼서 다시 한번. 이야, 이거 완전 장난 아닌데? 어, 이거 시계를 한 번은 풀어야 되겠네요. 이 정도 수준으로 해서 이렇게 여기다 놓고 고정, 고정. 와, 디테일이 거의 미쳤습니다. 이 정도 디테일은 이거는 오천 원으로 살 수 없는 디테일이에요. 이 가죽과, 와, 이 가죽이, 와, 정말 이거는 너무 잘 샀다. 알리에 사실 분들 있으시면 사세요. 이거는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시계를 보관하는데 이렇게 멋지게 시계를 보관할 수 있게 해주는데, 심지어 이렇게 이렇게 빼면 빼, 빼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 이건 정말 미쳤다. 이거는 대륙의 실수다. 이건 진짜 대륙의 실수 같아요. 음. 야, 진짜 이거는 어마어마합니다. 이 대, 가죽의 질감도 너무 괜찮고요. 시계를 보관함에 있어서 얘 괜히 산 것 같은 느낌. 얘는 뭐 천 원이에요. 천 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이야, 진짜 디테일 정말 미쳤네. 이거는 사십시오. 이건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요거 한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만 원. 먼저 끌렀습니다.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보시면 이거 뭐냐? 어, 이거는 웬 금빛 접시, 어휴, 금빛 접시가 보이고요. 어, 작은 접시도 하나 있네요. 어, 웬 선글라스. 스티로포를 빼면, 자, 으쌰. 이야, 약간 오브제 느낌이 나는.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중국, 중국 제품의 한계일 수도 있는데 이거 뭐가 이렇게 엄청 많이 붙어 있네요. 음. 자, 이게 뭐냐? 바로 열쇠 보관함이에요. 열쇠 어떻게 보관하냐? 이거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강아지 이렇게 놓고, 오, 어, 이렇게 놓는 거네요. 오, 고정이 꽤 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얘를 여기다 붙이고, 아닌가? 얘가 좀 큰 거가 밑으로 내려가나? 그리고 작은 걸 위로 올리고. 오, 그러네요. 맞네요. 그리고 이 친구한테 선글라스를 끼우라는 것 같아요. 이 선글라스. 선글라스를 어떻게 끼워야 되지? 야, 이거 선글라스 디테일 장난 아닌데요? 이거 보세요. 선글라스 디테일. 얘한테 어떻게 뭐 이렇게, 오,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알리에서, 어, 야, 이게 진짜 이거를 어디 놓을 데가 없는데, 근데 이런 디테일들이 고작 만 원짜리라고 하기에는 너무 디테일이 좋아서 오, 조금 부담스럽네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치는 건가? 아무튼 이거를 걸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너무 괜찮죠? 얘를 어디던가 뭐 배에다 걸치진 않을 거니까. 음, 분명히 제가 봤을 땐 눈에 걸치는 것 같은데 거리가 없어요. 이렇게 그냥 걸어 놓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놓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괜찮다. 이게 참, 이걸, 이걸 이렇게 보여야 돼. 아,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다가 요렇게 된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계를 뭐 아니면은 뭐, 뭐 차키를 뭐 여러 가지를, 음, 여기다가 놓게 되는 어떤 그런 느낌일 것 같고요. 이게 여기 디테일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이렇게 하나 뭔가요?
이걸 이렇게, 아, 이렇게 뭔가 하라는 것 같은데 사실상 쉽지는 않아 보이네. 음, 이렇게 걸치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딱 걸쳐지네요. 음, 강아지가 이렇게 조금 거만하게, 거만한 강아지가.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뭐 시계도 놓고 차키도 놓고 그 다음에 뭐 등등등의 열쇠나 뭐 이런 걸 넣으라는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잘 산 것 같죠? 음. 이게 고작 만 원이라니. 만 원도 사실 안 합니다. 근데 디테일은 좀 떨어집니다. 근데 뭐 내가 뭐 이걸 디테일을 바라고 산 건 아니고요. 음. 이런 뭐, 아, 뭐 괜찮아요. 이 정도 오브제면 괜찮죠. 아, 발이 살짝 깨졌네. 깨진 걸 좀 붙였나 봐. 아니구나. 원래 이렇게 여기에 이음새가 있는 건데 색칠을 다 안 한 거네요. 색칠을 다 안 한 거고, 원래 이렇게 이음새가 있거나 아니면 아니네. 살짝 깨졌었네. 오다 깨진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살짝 뭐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제조 과정에서 여기가 살짝 깨진 것 같아요. 이 다리가 살짝 깨진 것 같은 느낌. 어, 보니까 오다 깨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디테일이 여기서 조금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이런 불량품을 보내다니. 나쁜 놈들. 음, 그, 하지만 뭐 상관없다. 음, 이게 오다가 깨져가지고 작살났던 거면은 문제가 될 텐데 지금 제가 보니까 오다가 깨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뭐 오다가 깨지면 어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쓰다가 어차피 적당히 쓰다가 버릴 거니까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쓰면 되겠다. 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이번 알리의 음, 상품들 너무 만족스럽다. 고작 다 해도 뭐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삼만 원 사이 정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너무 재밌는 이런 뭐랄까요, 구매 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